자, 2강 직각삼각형의 합동에 대한 필수 예제들 풀어보겠습니다. 1번 보시면요. 다음 보기의 직각삼각형 중에서 서로 합동인 것끼리 짝지은 것은 이라고 나와 있어요. 제가 이제 직각삼각형의 합동을 보시려면 빗변에 집중을 해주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 각도가 2개 이상 나와 있는 친구들은 이 나머지 각도들은 찾아놓고 푸시면 좋아요. 자, 그러면 일단 기역 같은 경우에는 빗변 5가 주어져 있어요. 그리고 변이 주어져 있으니까 빗변 5 그리고 나머지 한 변이 주어져 있는 삼각형 있나 봅시다. 빗변 5 좋은데 각이 있죠. 5들은 좋은데 다 각도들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럼 기역은 이제 친구가 없어요. 자, 니은 보시면은 빗변 5랑 이런 각도들이 있어요. 자, 빗변 5짜리들 굉장히 많고요. 자, 여기 있네요. 빗변 5에 63, 27을 가지고 있는 친구. 그래서 니은과 디귿은 서로 RHA 합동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2번 보시겠습니다. 자, 굉장히 흔히 나오는 유형인데요. 잘 보셔야 돼요. 이 용어들이 좀 헷갈립니다. 이 기호들이 헷갈려요. 다음 중 아래 그림과 같이 일단 90도가 보장된 두 직각 삼각형에서 어떤 조건들이 추가가 돼야 이 두 삼각형을 합동으로 볼 수 있느냐. 자, 1번. 먼저 ACDF가 같다라는 조건이 있고요. 그 다음 BCEF. 그러면 이 두 변이 같다라는 걸 준 건 좋으나 이 빗변을 준 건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는 우리 1학기 때 배우신 SAS 합동 조건으로 보시는 게 타당해요. 자, 그 다음에 2번 보시면 AD랑 BE를 줬어요. 근데 우리 이런 조건은 없죠. 답은 이제 2번인데, 자, 삼각형이 각 3개가 같을 때 왜 합동이 안 되는가? 바로 크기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이 각도가 모두 같아도 합동은 아니에요. 합동일 수도 있지만 합동이 아닐 때도 있으니까 무조건 합동이라고 볼 수는 없겠죠. 자, 그 다음에 3번 보시면은 BE를 줬고요. 그 다음 ACDF를 줬습니다. 자, 이 친구도 이제 변은 아니잖아요. 아니, 빗변은 아니잖아요. 근데 여러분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 삼각형에서 두 각이 같다라는 조건이 확립이 되면 나머지 각도 같은 거는 항상 참이니까 이쪽 보시면 이제 ASA 합동으로 쓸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4번 보시면 각 A랑 각 D가 같다라는 조건이 먼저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A, B랑 D, E가 주어져 있는데 이 A, B랑 D, E는 빗변이잖아요. 그럼 빗변이랑 직각이랑 각도 하나가 있으니까 RHA 합동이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5번도 마찬가지로 빗변 조건이 하나 있고요. ABDE, 그 다음 BCEF라는 빗변이 아닌 한 쌍의 대응편의 길이를 줬어요. 그럼 요거는 이제 우리가 RHS 합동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답은 2번이지만 워낙 중요한 문제라서 나머지 보기들도 살펴봤습니다. 자, 3번 보시겠습니다. 자, 3번은 문제가 길어서 위에 있는 직각삼각형 그림을 제가 여기다 그려드릴게요. ABC랑 DEF라는 직각삼각형이 주어진 상태로 빗변의 길이와 각도가 주어져 있어요. 자, 우리는 이미 개념에서 공부해서 이 RHA 합동이 왜 합동인지를 알지만 이 증명을 한번 해보자는 얘기죠. 자, 주어진 사실 90도와 ABD 빗변과 각 B, 각 E 이 왼쪽 대응각이요. 자, 설명 보시면 ABC와 DEF에서 이렇게 주어진 조건들을 쭉 나열해 놨는데 이 문장 보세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두 개의 각도가 같다라는 조건이거든요. 그럼 얘네들은 지금 뭘 얘기하고 싶은 거겠어요? 저 위에 있는 각도도 같다라는 걸 설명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지금 이 설명이라는 문장에서 강조하고 싶은 건 이렇게 변 하나랑 각 두 개가 같은 걸 설명하고 싶은 거란 말이죠. 그래서 ASA 합동이 됩니다. 자, 그래서 답은 5번이고요. 4번이고요. 이 합동 조건을 증명하는 과정에서 쌤이 학생들한테 가장 많이 질문을 받는 건, 쌤 어차피 변 3개 각 3개가 다 같은데 언제는 SSS, 언제는 SAS, 언제는 ASA, 언제는 RHA, 언제는 RHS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실제로 문제 풀다 보면 애매한 경우도 많고요. 자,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첫 번째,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 그 다음에 각 도형들의 정의를 이용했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보이는 성질들을 캐치해내셔서 합동 조건을 작성하시는 겁니다. 약간의 훈련은 필요하지만 익숙해지실 거예요.
자, 4번 보시겠습니다. 자, 다음 그림과 같은 두 직각삼각형 ABC, DEF에서 DF의 길이는 몇이냐? 뭐 이게 합동인 게 주어졌을 테니까 이 DF는 5cm, BC의 길이와 같아서요. 이거는 큰 문제가 아닌데 이 합동인 거를 좀 쓰는 연습을 좀 해봅시다. 자, ABC와 DEF에서 먼저 빗변부터 설명하고 싶어요. AC와 DE가 같죠. 자, 그 다음에 직각이 있습니다. B랑 F가 직각이죠. 자, 그 다음에 같은 각은 어디로 증명하든 상관은 없지만 60도는 그대로 두고 여기 60도를 구해서 제가 각 C는 각 D다라고 쓸게요. 그러면은 빗변이랑 각 두 개가 증명이 됐으니 RHA 합동일 텐데 여러분들 기호로 작성하실 때는 대응변 순서를 지켜서 써주는 걸 조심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ABC면 30 직각 60도 방향으로 읽었거든요. 이 삼각형은 EFD, 30 직각 60 방향으로 읽으셔야 되겠습니다. 합동 조건 써주시고요. 5번 보시겠습니다. 자, 다음 그림에서 각 AOP와 각 BOP가 같을 때 X의 값을 구해라. 자, AOP와 BOP 삼각형을 보시면요. 일단 AOP, 그 다음에 BOP는 문제에서 준 조건, 그 다음에 OAP, OBP도 문제에서 준 거. 자, 그 다음에 이 직각삼각형의 빗변이 둘 다 OP예요. 그래서 OP라는 빗변이 공통입니다. 그래서 삼각형 AOP와 BOP는 직각 빗변 각, 즉 RHA 합동이 되며 그 때문에 PA와 PB의 길이는 같다. X는 6이 되는 건데요. 쌤, 이거 어차피 합동인 거 눈에 빤히 보이는데 X 바로 6이라고 쓰면 안 됩니까? 되죠. 되는데 여러분들 연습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중학교 1학년 2학기를 다니고 있는 학생은 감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합동을 설명할 수 있느냐 없느냐로 나뉩니다. 꼭 연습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6번 보실게요. 자, 다음은 각의 이등분선 위에 임의의 점은 그 각의 두 변에서 같은 거리에 있다를 설명하는 과정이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각의 이등분선 성질이거든요. 어떤 점을 찍어도 각 변에 이르는 거리가 같아요.
자, 머릿속에 넣어두시고 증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밑으로 살짝 내려서요. 자, 주어진 사실 AOP랑 같은 각 BOP겠죠? 자, 그래서 일단 벌써 가가 틀렸고요. 나머지 하나씩 채워볼게요. PAO랑 PBO가 직각으로 같을 거고 뭐가 공통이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럼 비교할 두 대상이 필요하잖아요. 여러분들 증명 보시면 항상 이 첫 번째 문장 무시하는데 그러시면 안 돼요. 이 공통이라는 건 여러분들 각이나 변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AOP랑 BOP는 이름에서도 OP가 공통인 게 나타나 있어요. 그림으로도 찾을 수 있고 OP라는 변이 공통입니다. 자, 그 다음에 AOP랑 같은 건 BOP, 문제에서 준 조건이죠. 그러면 90도, 빗변, 각도 증명이 있으니까 RH, A 협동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답은 1번입니다. 자, 다음 7번 보실게요. 자, 7번 보시게 되면 아래 그림과 같이 직각삼각형 ABC에서 각 C가 90도이고 ACAD가 같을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자, 요번엔 조금 가볍게 갈게요. 자, 잘 보셔야 돼요. R, 다음 H, S 합동이구나. 그러면 각도 같고 변도 같겠구나. 이렇게 놓고 푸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R, H, S 이렇게요. 그 결과 각도들도 변들도 다 같은 거죠. 나머지 보기 잘 읽어보시면 되고 이 4번이 좀 생뚱맞아요. BE랑 EC가 같은 건 증명할 수가 없습니다. 자, 8번 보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비슷한 그림이 반복되고 있죠. 그만큼 중요한 그림이라는 얘기겠죠. 자, 다음 그림과 같이 각 C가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에서 설명이 쭉 돼 있고요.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x 플러스 y. 자, x는 어디 있나 보니까 이 각도 B 쪽에 있는 각이고요. y는 어디 있나 보니까 이 변 ED의 길이입니다. 자, 먼저 직각삼각형 두 개가 보이는데요. 자, 또 따라오세요. R, H, S 합동입니다. 그래서 이 3이랑 Y는 같을 것이며 그 다음에 최초 직각삼각형 ABC에서 각도 두 개가 주어져 있으므로 우린 각 B를 계산하실 수 있어요. 90도에서 52도를 빼주면 되죠.
그러면 문제에서 준 각 X는 어떻게 되는 거냐? 바로 같을 테니까 이 전체 38도를 2등분 해주시면 각 X를 구하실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써드릴게요. 자, 그래서 X는 38이 아니라 19. 둘이 더하면 답은 이제 22가 됩니다. 자, 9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각 A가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에서 각 C의 2등분선이 AB와 만나는 점을 D라 하자. AD는 3, BC는 10일 때 BCD의 넓이를 구해라. 여기 있습니다. 자, 벌써 답이 눈에 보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우리 합동 조건 찾는 거 연습 좀 할게요. 계속. R, H, A 합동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기호로도 한번 써볼게요. D 직각 C 이렇게 DAC라고 읽으면 여기서도 D 직각 C, DEC라고 읽으시면 돼요. 어쨌든 DE의 길이는 합동에 의해 요 3과 같을 겁니다. 그러면 삼각형 DBC의 넓이, BCD의 넓이는 밑변이 10이고 높이가 3인 삼각형이 되겠어요. 답은 15제곱센티미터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고요. 자, 2강 필수예제 9문제들을 풀어봤습니다. 이제 다음 3강에서 또 중요한 내용들이 연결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복습 잘 해주시고 3강에서 뵙죠.
공부는 권리다.
퍼스널에듀.